아주 먼 옛날 신이 세상을 만드시고 생명체들과 인생 시간 계약에 대한 미팅을 하셨대요.
믿거나 말거나.
첫 번째로 소를 불러 말씀하셨어요.
너는 60년 동안 살며 사람을 위해 평생 일을 해야 한다.
그러자 소가 말했죠.
에이, 그건 너무 길어요. 30년은 그냥 돌려드릴게요.
다음은 개를 불러 말씀하셨어요.
너는 30년 동안 살며 사람을 위해 집을 지켜라.
개가 고개를 저었어요.
그건 너무 지루해요. 15년만 살게 해주세요.
그 다음엔 원숭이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30년 동안 살면서 사람을 위해 재롱 떨며 웃음을 주어라.
원숭이도 머리를 긁적이며 말했죠.
매일 사람 앞에서 재롱 떠는 건 쉽지 않아요. 저도 15년만 살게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말씀하셨어요.
너는 25년만 살아라. 대신 생각할 수 있는 머리를 주겠다.
사람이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죠.
신이시여, 그럼 소가 버린 30년, 개가 버린 15년, 원숭이가 버린 15년도 저한테 주세요.
신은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어요.
그래, 내가 원한다면.
그리하여 인간은 이렇게 살게 되었죠. 25살까지는 자기 인생을 즐기며 살고 26살부터 55살까지는 소처럼 일하고 56살부터 70살까지는 개처럼 집 지키며 살고 71살부터는 원숭이처럼 손주들 앞에서 재롱을 떨며 살게 되었다죠. 신이 웃으시며 말씀하셨대요.
일하고 사랑하고 웃으며 살아가는 그 하루하루를 내가 행복이라 부른다면 그게 내가 너에게 준 선물이다. 가끔은 힘들겠지만 그래도 웃어라. 내가 웃을 때 나도 함께 웃는다.
인생이 길진 않지만 그 안에 웃음이 자랍니다. 여러분도 웃음 가득한 하루하루를 보내세요.